최근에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? 기름 잘못 쓰면 머리가 나빠진다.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. 진짜 두뇌 건강에 영향을 주는 오일들이 따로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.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두뇌 건강에 좋은 오일과 피해야 할 오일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두뇌에 좋은 오일이 어떤 것인지. 둘째, 반대로 뇌 건강에 해로운 오일은 어떤 것인지. 셋째, 평소 식사에서 오일을 똑똑하게 활용하는 방법까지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. 특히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 느끼시거나 치매나 뇌졸중 걱정되시는 분들께 오늘 영상은 작지만 아주 중요한 실천을 도와드릴 수 있을 거예요. 먼저 두뇌는 지방으로 구성된 장기입니다. 그래서 어떤 기름을 섭취하느냐에 따라 뇌 건강이 달라질 수 있어요. 대표적인 좋은 기름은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기름입니다. 예를 들어 들기름, 아마씨유, 참기름, 올리브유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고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에 두뇌의 노화와 기억력 저하를 막는 데 도움이 되는 오일로 알려져 있어요. 특히 들기름과 아마씨유에는 알파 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몸 안에서 오메가쓰리로 변환되어 작용합니다. 이 성분은 혈관을 맑게 하고 뇌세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죠. 그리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유럽에서 치매 예방 식단으로 잘 알려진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 오일이기도 합니다. 이탈리아나 스페인의 고령자들이 건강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올리브유를 꾸준히 섭취한다는 점이에요. 반면 두뇌에 좋지 않은 오일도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는 트랜스 지방이 포함된 기름, 그리고 고온에서 튀긴 식용유입니다. 과자, 튀김, 패스트푸드에 들어가는 이 기름들은 뇌세포에 염증을 일으키고 기억력 저하나 인지 기능 저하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어요. 그렇다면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? 샐러드에는 올리브유나 들기름을 뿌려 드시고 밥 비빌 땐 참기름 대신 들기름으로 바꿔보세요. 볶음 요리는 올리브유나 카놀라유, 너무 고온에서 조리하는 튀김류는 줄이는 게 좋습니다. 정리해드릴게요. 좋은 오일은 뇌를 깨끗하게 유지해주고 나쁜 오일은 뇌에 염증을 일으킵니다. 먹는 기름 그냥 넘기지 마시고 내 몸에 맞는 기름, 내 나이에 맞는 기름을 선택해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평소 어떤 기름을 자주 사용하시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될 거예요. 오늘도 건강한 한 끼, 똑똑한 선택, 하루백년이 함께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